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이공이일 학년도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나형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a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러한 부등식이 성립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걸 만족시키는 함수 에프엑스는 그래프의 에프엑스는 대칭축이 x equal 일이라 그랬어요. 자, 그래프를 만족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그 최대값이 이 보기 중에 있으니까, 그죠? a는 일단 양수라고 내가 놓고서 문제를 풀겠습니다. A 값이 양수라고 놓고서 문제를 풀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음. 자, 보겠습니다. 에프엑스가 대칭축이 이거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에프엑스란 건 이 차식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a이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표현돼야 되겠죠. y절편을, 어, y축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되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대칭축이 일인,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a인 이차 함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f'x의 절대값하고 이제 비교를, 부등식 비교를 해야 되니까 f'x를 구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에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네요. 직선이 되죠. 그쵸? 자, 직선이 될 겁니다. 이건 일, 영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죠? 일을 대입시키면 영이 나오니까 이 직선은 일, 영, x절편 일이란 이야기죠. 자, 어떻게 되냐면 f'x의 절대값이 뭐라 그랬어요? 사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라는 이 식보다는 절대값이 더 항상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되도록 하는 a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죠. 자, 이 그래프 우리 그릴 수 있죠. 그렇죠? 잘은 모르겠지만 x제곱의 네 배를 해서 플러스 오니까 여기 오라는 점이 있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차 함수 곡선이 이렇게 그려질 거라는 거죠. 자, f'x는 뭐죠? f'x는 이거죠. 그죠? 자, 이거의 절대값을 씌운 겁니다. 이건 일, 영이라는 여기 어딘가에 있으면 일, 영이라는 점을 지나는 a 값을 양수라고 보면 이런 직선이 되는데 그거의 절대값을 씌운 거기 때문에, 자, 절대값을 씌운다는 얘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절대값을 씌우면은. 자, 만약에 이런 게 됐다면은, 이렇게 됐다면은 이 부등식을 참이 되겠죠. 만족하겠죠. 에프엑스, f'x의 절대값이 이 이차 함수보다는 더 아래쪽에 있으니까. 그죠? 이게 어느 때까지 가능할 거다. 어느, 어느 때까지 가능할까요? 자, 이쪽 직선은 y는 절대값 씌운 건데 이건 양의 방향이기 때문에 이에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일 거고, 이쪽 직선은 어떻게 되죠? Y는 마이너스 이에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절대값 씌웠으니까. 이쪽 음의 방향에 있던 것을 절대값 씌워서 기울기가 부호가 바뀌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이게 일, 영으로 돼 있으니까 이쪽 직선은 이쪽 직선이 이렇게 딱 접해가지고 접해가지고 이런 기울기가 될 때까지 하더라도 이쪽 직선은, 양의 직선은 이쪽과 만나지 않습니다. 곡선과. 그래서 이쪽 부분만 사실은 이 부분이 만약에 이 곡선보다 아래쪽에 있다면은 이쪽은 당연히 이 곡선보다 아래쪽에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자, 무슨 말이죠? 이게 절대값 씌워져 있는데 이, 이 직선이 이 곡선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면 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에이의 x 플러스 이에이라는 직선이죠. 그렇죠? 이 직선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오보단 작거나 같다. 이걸 만족하면은 이 우측 부분은 당연히 참이 된다는 거죠. 자, 이걸 만족하는 어, 범위를 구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 엑스의 제곱 이항시켜서 플러스 이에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엑스제곱 계수가 사인 이차함수인데 이차함수가 모든 x에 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죠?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이차함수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모든 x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이렇게 x축 위에 있어야 되잖아요. 딱 접할 때까지만 가능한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렇게 돼야 된다는 이야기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자, 근데 x의 계수가 일차항의 계수가 짝수니까 사분의 d 작은 판별식을 쓰겠습니다. 그죠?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이것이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죠? 자, 정리를 하면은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이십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테고 인수분해가 되죠. 이와 십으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플러스 팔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주고 여기는 플러스를 붙여주면은, 그쵸? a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플러스 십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a에 관한 이차식인데, 그죠? a에 관한 이차식인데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는 이게 a축일 때 a 값이 마이너스 십일 때, 그 다음에 이일 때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은 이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거기에 해당되는 a 값은 이만큼, 즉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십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고 a는 이런 걸 만족해야 되죠. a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a의 최대값, a는 이만큼이니까 최대값은 이가 되겠네요.